네, 지금 두 번째 매매 켰는데 지금 보시면은 하락 추세선과 지지선을 같이 이탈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쵸? 여기서 숏을 잡아서 이런 식으로 흐르다가 떨어지는 그런 걸 기대할 수도 있지만, 지금 보시면은 아무리 하락 추세선이라고 해도 만약 이 지지선이 없다고 하면은 추세선 아래쪽이기 때문에 여기서 숏을 잡는다는 건 사실 좀 무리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잡으면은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내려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위에까지 올라오는 과정에서 조금 이렇게 손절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물론 기다리면 결국 수익으로 마무리되는 건데, 여기까지 올라가면 이게 또 이탈할까봐 불안해서 또 이렇게 손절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일단은 이런 부분 나오더라도 매매하지 마시고, 일단은 이게 어느 정도 올라왔다, 혹은 여기까지 올라오더라도 상방 이탈하지 못한다, 다시 떨어진다, 꺾여 떨어진다 라고 하면은 그때 숏을 잡아도 충분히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웬만하면은 최대한 안정적으로 보수적으로 잃지 않는 매매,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물론 저라면은 여기서 잡고서 뭐 여기까지 올라가더라도 뭐 손절 생각하고 좀 버티도록 하겠지만 그런 분들이 사실 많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매매할 때 이런 부분에서 물론 여기서 지금 아마 수익은 나왔을 거예요. 지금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0.24%, 그럼 8% 이상 수익 나왔죠. 물론 뭐 레버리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예, 그렇지만 일단 수익은 나왔지만 여기서 좀 불안정하다 싶으면은 일단은 다시 이걸 돌파해서 올라오고 이 안에서 어느 정도 놀다가 떨어지는 거, 그거를 잡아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저도 일단 이 부분은 스킵하고 매매 안 했고, 여기 올라왔을 때 잡거나 결국 돌파하지 못한다고 생각이 되면은 그때 잡아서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를 수익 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또 정확하게 여기까지 터치했죠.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올라갔다가 빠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확하게 터치해주면서 일단은 제 기준에서는 여기서 일단 매매가 끝난 겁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매매가 끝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더 이상 포지션을 잡을 수가 없고, <clears throat> 네, 다음 포지션 나오면은 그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 기준에서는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일단 제가 목표한 구간과 그죠, 목표한 구간과 시작한 구간 이미 충분히 수익 구간이 다 나왔기 때문에, 네, 여기서는 매매가 끝났다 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타점 잡히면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두 번째 매매 다시 이어서 시작하려 하는데 일단 여기서 일단 숏 잡겠습니다. 네, 여기서 숏을 잡은 이유는 지금 뭐 딱 보이시죠? 네, 일단은 하락 추세에서 결국은 지금 이쪽 구간 상단선이랑 저항선 맞는 구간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 기대하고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차피 지금 이쪽 거래량이랑 이쪽 거래량을 비교했을 때 현저하게 적죠, 이쪽이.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 이상 더 올라가기는 힘들다. 올라가더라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더 큽니다. 네, 왜냐면은 여기서 이 이상 올라가려고 하면은 이 거래량보다는 훨씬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지금 그러기가 좀 힘들어 보이죠. 지금 40초 돼가면서 이 봉도 지금 마무리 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가더라도 꺾여 떨어지던지 이탈하고 다시 내려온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아까도 매매할 구간들은 많이 있었는데 제가 매매를 좀 못했거든요, 일하느라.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이 부분도 있었고 이 부분도 있었는데 여기보다는 여기가 좋은 게 이 갭이 이쪽이 훨씬 넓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서 이탈했을 때 잡는 거랑 여기서 이탈했을 때 잡는 거로 봤을 때는 여기가 더 좋다. 예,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드리면서 결국은 이제 여기 반등 찍고, 그죠? 이 상단 부분 위에까지 올라왔을 때 떨어지는 라인에서 잡는 게 좋다 했습니다. 떨어지는 라인 하고 떨어지는 라인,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솔직히 못 잡았을 거고 저도 못 잡았을 거고, 예, 여기서 떨어지면서 다시 이 부분 돌파했을 때 잡던지 아니면 다시 올라왔어도 여기서 이제 돌파하지 못하는 거 보고서 잡던지 했으면은 아마 좀 많이 수익들을 보셨겠죠. 예, 하지만 저도 일단 매매 못했고 일단 좋아 보이는 자리가, 예, 이 자리 좋아 보이고 또 여기도 좋은 자리입니다. 왜냐면 올라오다 결국은 지금 똑같은 자리거든요. 예, 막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왜냐면 여기도 다시 보면은 이 거래량과 이 거래량을 비교했을 때 이 거래량보다 많지가 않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빠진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이 거래량보다도 더 안 나오는 거래량이기 때문에 사실 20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힘없이 빠지는 게 맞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물량을 끌어모은 다음에 올리는 게 이제 롱 세력에서도 더 맞는 거기 때문에 아직은 올릴 구간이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부터 그러니까 네, 충분히 수익 구간 나오고 어느 정도 수익 달성되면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저점은 그래도 계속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올라가려는 힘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 앞쪽과 이쪽은 여기 양봉과 음봉 있죠? 네, 이걸 기준으로 다른 겁니다. 이쪽과 이쪽은 다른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추세를 만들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는 어느 정도 수익 구간 나오면은 자르고 매도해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보시면은 여기 노란선 결국 깨졌죠? 네, 그리고 귀신같이 지금 이 저항대를 못 뚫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충분히 빠져서 다시 8%라는 한 750불 정도 수익 나왔습니다. 일단 올라갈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일단 매도하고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700불 넘게 수익 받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 노란 선을 하나 더 추가로 그어놨었는데 이게 지금 혹시라도 이 저점을 올리고 있었으니까 여기서 돌파해서 상단으로 가면서 롱 추세로 혹시 바뀌지 않을까 하고서 그어놨던 거라, 지금 보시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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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결해서 마저 연장을 해보면은 또 거의 끝부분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제가 그래서 일부러 이 선도 하나 그어놓은 거라 지금 딱 맞물리는 구간이죠. 그래서 귀신같이 일단 여기는 돌파하지 못하면서 결국 내려왔고, 맞물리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매도해서 수익 챙긴 겁니다. 그래서 700불 정도니까 한 80만원 정도 될 거고, 여기서 지금 반등 먹고 다시 올라가면서 이 추세를, 이 초록색 추세 있죠? 이걸 돌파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여기서는 하방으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은 특별히 뭔가 특징적인 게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고, 이 부분에서 지금 여기 올라온 것처럼 반등 먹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조금 더 살펴보고서 매매를 진행하는 게 좋지 않겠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은 오픈톡으로 문의 주시고, 네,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거 같이 배워가시면 되니까, 예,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 화이팅 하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